반갑습니다. 사십 대, 오십 대 여성들을 위한 나를 변화시키고 돈을 끌어당기는 독서와 글쓰기 비밀 이 강의를 맡은 허지영 작가입니다. 저는 과거 아시아나 항공 승무원으로 십 년을 근무를 했고요. 현재 작가, 강사, 창업 컨설턴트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나를 깨우는 책 읽기, 마음을 훔치는 글쓰기를 포함해서 여섯 권의 책을 집필을 했는데요. 제가 끊임없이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독서와 글쓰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성장을 돕기 위해서 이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 주 완성 커리큘럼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주차는 독서와 글쓰기를 위한 환경 만들기에 대해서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이 주차는 나를 변화시키는 독서와 글쓰기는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삼 주차는 문장력을 키우는 방법, 일상에서 어떻게 훈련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사 주차 돈을 끌어당기는 마케팅 글쓰기에 대해서 또 여러분들이 많이 알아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강의 목표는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책과 더 가까워지고 한 권의 책을 읽더라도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힘을 키워드리고 싶습니다. 일상에서 글쓰기와 자연스럽게 친해지고 세상과 소통하며 공유하는 방법을 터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나아가 글을 통해 경제적 자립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체적인 수강 대상은 일단 사십 대, 오십 대 여성분들을 타겟으로 강의를 만들었고요. 나를 변화시키고 성장시키고 싶으신 분, 그리고 자존감이 낮아서 고민이신 분, 그리고 책을 선택하는 방법, 내 삶에 적용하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 그리고 글을 잘 쓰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감이 잡히지 않으시는 분, 그리고 멘탈을 강화하고 싶으신 분, 타인을 설득하고 나를 알리는 글을 쓰고 싶으신 분, 노후를 위해 준비를 하고 싶으신 분들입니다. 그러면 강의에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